운동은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. 선택할 수 있는 많은 운동이 있지만 모든 사람의 운동 루틴에 포함되어야 하는 필수적인 운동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다음은 모든 사람이 해야 할 세 가지 운동입니다. 웨이트 캐리. 웨이트 캐리는 간단하지만 근력, 균형 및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운동 방법은 양손에 웨이트를 들고 일정 거리를 걷는 것으로 덤벨, 캐틀벨 또는 모래주머니를 사용하여 수행할 수 있습니다. Trap bar deadlift. Trap bar deadlift는 다리와 등의 힘과 근력을 키우는 데 좋은 운동입니다. 이 운동은 전통적인 바벨보다 허리에 더 편안하고 무릎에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trap bar를 사용하여 수행됩니다. 스쿼트. 스쿼트는 다리, 둔부 및 코어의 힘과 근력을 키우는 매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이 세 가지 운동은 체력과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출발점입니다. 이러한 운동을 통해 근력을 키우고 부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운동을 규칙적인 운동 루틴에 넣어주면 피트니스 수준을 한 단계 높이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.